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선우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주가 전망을 한국 시장 중심으로 한번 정리해보도록 할 겁니다. 테슬라를 포함해 나스닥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와주면서 테슬라 주가가 심하게 요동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 시장에서의 테슬라의 위치, 그리고 한미 관세 협상과 에프에스디까지 이 모든 것들이 테슬라 주가에 어떻게 반영이 될지 꼼꼼히 분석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구월까지 국내 등록 차량 중 수입차 비중이 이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월별로는 이미 이십이 퍼센트 안팎, 그래서 연간으로는 사상 첫 이십 퍼센트 돌파가 거의 확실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수입차 중 어떤 것들이 잘 팔리느냐겠죠? 테슬라와 비와이디, 폴스타와 같은 전기차 브랜드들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일월부터 시월 국내 판매량이 전년 동기 대비 구십이 퍼센트나 증가하였고 수입차 브랜드 판매 순위에서 삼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일 위는 비엠더블유, 이 위는 벤츠, 삼 위가 테슬라인데 전기차 브랜드로만 따지면 테슬라가 일 등이죠. 또한 예전에는 벤츠와 테슬라의 판매 차이가 삼만 육천 대 정도였는데 지금은 육천 대 수준까지 나오며 벤츠를 바짝 따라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사월에 나온 모델 Y 주니퍼가 완전히 판을 뒤집었는데요. 비엠더블유와 벤츠를 제치고 올해 수입차 베스트 랭킹가 일 위에 유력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에프티에이 관세 협상과 안전기준 완화, 에프에스디 상륙을 통해 테슬라 쪽으로 판이 기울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번에 한국과 미국이 관세 협상에 대해 정리하며 Joint Fact Sheet라는 문서를 내놓았습니다. 여기엔 미국에서 생산된 자동차가 미국의 안전기준만 통과하면 몇 대를 들여오든 한국에서도 안전기준에 통과한 것으로 인정하겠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연 오만 대 상한 제한이 있었는데 이 상한선을 없애버린 겁니다. 이미 테슬라가 일월부터 구월 동안 사만 삼천 대를 팔았고 성장 속도가 일 년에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는데 삼 년 안에 테슬라 혼자만 이 오만 대를 넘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한선이 있었다면 이 오만 대가 마지노선으로 작용했을 텐데 그게 사라진 거죠. 게다가 이 완화는 테슬라의 핵심 무기인 에프에스디 도입과도 맞물립니다. 다들 제 영상에서든 다른 영상에서든 보셨을 겁니다. 테슬라 공식 X에 에프에스디 감독형 다음 목적지는 한국이라는 글과 영상을요. 여기서 중요한 건 두 가지입니다. 이번에 들여오는 건 감독형이라는 거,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선 충분히 충격적인 경험이라는 점이죠. 해외에서 에프에스디를 경험해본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이걸 한번 맛보면 다른 차로 돌아가기 힘들다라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에프티에이로 오만 대 상한선이 사라지고 에프에스디 감독형까지 들어오면 한국 시장에서의 테슬라의 입지가 더욱 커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한국에서도 저 정도의 자율주행이 돌아간다라는 인식 자체가 테슬라의 브랜드 파워와 판매량을 끌어올리는 촉매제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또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이후 테슬라도 같이 상승한 거 다들 보셨을 겁니다. 이날 테슬라 자체 호재는 딱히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엔비디아가 시간 외에서 오 퍼센트가 넘게 급등하였고 에이아이 관련 대형 기술주 전체가 랠리했죠. 그런데 테슬라가 상승했다라는 것, 시장에서 테슬라를 전기차 기업이 아니라 에이아이, 자율주행, 로봇 테마 기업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나 에이아이 종목들에게 랠리가 나오면 전혀 호재가 없는 테슬라의 주가도 상승하는 거죠. 전체적인 흐름을 보았을 때 테슬라의 한국 시장 진출 환경이 규제, 기술, 수요 측면에서 유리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에프에스디 관련 안정성과 법적 책임 이슈와 경쟁 심화 같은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투자자라면 오 년 뒤, 십 년 뒤를 봤을 때 지금 이 가격이 비싸냐 싸냐, 그리고 이 기업이 지금보다 더 큰 영향을 가진 플레이어가 되어 있을까 아닐까라는 질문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주가는 앞으로도 크게 흔들릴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엔비디아나 금리, 에이아이 버블 같은 각종 뉴스들의 하루에 몇 프로씩 출렁이는 것, 과도기에 진입한 테슬라에게 어쩔 수 없는 숙명과도 같다고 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넓어지는 입지, 글로벌에서의 스토리, 그리고 기술 우위를 종합적으로 놓고 보았을 때 테슬라의 주가는 결국 다시 상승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같은 장에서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요즘 시장 정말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금리와 인플레이션, 지정학적 리스크 등등 주식은 계속 오르는데 나만 뒤처지는 것 같고 투자를 하고는 싶은데 도대체 어디에 투자해야 되는지 막막하신 분들이 대다수이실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장일수록 돈이 도는 방향을 우리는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면 이런 불안정한 장에서도 누군가는 조용히 큰 돈을 벌고 있기 때문이죠. 그 사람들과 우리가 다른 점은 뭘까요? 장의 흐름을 읽는 눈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코로나가 유행하는 시기엔 코로나 백신을 개발하는 회사의 주식이 폭발적으로 올라갔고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고 공언하였을 땐 비트코인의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하였습니다. 이렇게 자본은 항상 시대의 트렌드에 맞게 변화하고 짧은 시간 내에 우리에게 큰 수익을 안겨주었죠. 그렇다면 지금 시장의 트렌드는 어떤 것이고 자본은 어디로 흘러가고 있을까요? 바로 데이터 센터입니다. 지금 세상은 단순한 기술 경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데이터 전쟁을 하고 있죠. 에이아이가 발전하려면 결국 데이터가 필요하고 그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고 학습시키는 공간이 바로 데이터 센터입니다. 에이아이의 심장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데이터 센터 확보 전장에 뛰어들었어요. 테슬라와 엔비디아, 구글과 삼성 등등 전 세계적인 회사들이 데이터 센터에 목을 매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에이아이의 경쟁력은 모델이 아니라 인프라에 있기 때문이죠. 아무리 좋은 인공지능을 만들어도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없으면 그건 이론일 뿐 시장에서 돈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챗지피티가 전 세계적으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도 그 뒤에 수천 대의 지피유가 돌아가는 데이터 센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기 위해서라면 엄청난 전력과 냉각 기술 그리고 초고속 네트워크 반도체가 필요하죠. 단순 소프트웨어 사업이 아니라 반도체와 전력, 인프라와 냉각 장비 등 모두 얽혀있는 복합 산업이에요.
이걸 잘 이해해야 우리가 앞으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큰 돈을 벌 수 있는지가 보이게 됩니다. 딱 그럼 최근 시장에서 데이터 센터 관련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보겠습니다. 데이터 센터 전력 장비 기업인 버티브를 확인해 볼까요? 삼 년 동안 천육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반년 만에 이백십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린 에이아이 반도체 테스트 기업도 있습니다. 어드반테스트죠. 이 외에도 굉장한 수익률을 올린 기업들이 많은데 이 기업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엔비디아와 테슬라와 같은 대형주들이 성장할 때 함께 커지는 기업들이라는 점인데요. 대형주들은 이미 충분히 오른 상태에서 수익률이 제한적이지만 수혜를 받는 이런 서포트 기업들은 폭발적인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를 확인해 볼까요? 테슬라는 지금 에이아이와 로봇 사업을 위한 자체 데이터 센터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로보택시와 에프에스디, 옵티머스와 에이아이 기술, 이 모든 기술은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 센터 없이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즉 테슬라가 에이아이 사업을 확장할수록 데이터 센터 인프라 기업들의 매출은 같이 폭등하게 될 것이라는 말이죠. 여러분들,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일 년에 각각 오십 퍼센트씩 상승했을 때 그 부품을 납품하는 기업들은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씩 올랐습니다. 테슬라가 에이아이 칩과 슈퍼컴퓨터, 로봇 사업을 넓힐수록 그걸 돕는 반도체와 냉각, 전력 인프라 기업들은 테슬라의 상승보다 훨씬 더 큰 폭으로 상승하게 될 겁니다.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시장 자금이 실제로 움직인 방향입니다. 최근 기관 투자자들이 데이터 센터 인프라 이티에프를 사들이는 이유도 테슬라, 엔비디아 중심의 에이아이 시장이 결국 인프라 전쟁으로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흐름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와 같은 대형주들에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되 그들이 성장할 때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는 기업들을 우리 포트폴리오에 추가해야 합니다. 이건 리스크를 줄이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죠. 그래서 제가 저의 소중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월가 애널리스트들이 실제 세력들의 매집이 포착된 테슬라와 엔비디아의 수혜 종목을 오픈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신 후 파란색 링크를 눌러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해주시면 구독자이신지 확인 후에 무료로 수혜 종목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저 지선우는 금전 요구 투자 강요 전혀 없으니 안심하고 받아보셔도 되고요. 기업에 투자를 하지 않으신다고 하시더라도 이 기업에 대해 공부해보시고 알아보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드린 종목이 정말 오르는지 확인만 해보신 후에 포트폴리오에 추가해 두셔도 좋으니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아래 링크에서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장은 단순한 기술 싸움이 아닙니다. 전력 싸움, 데이터 싸움, 그리고 속도 싸움이에요. 에이아이의 시대는 이미 시작되었고 이제 그 속도를 감당할 수 있는 인프라 기업이 다음 부의 주인공이 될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